이를 따로따로 대역대를 선, 설정을 해서 탐지할 수가 있고요. 어, 또한 스펙트럼 분석도 이제 일반적인, 어, 파형에서 뭐 오실로스코프, 이제 오실로스코프 파형까지 두 가지 파형으로, 어, 보여주기 때문에, 예, 탐지하기가 아주 수월합니다. 예, 모든, 어, 전파를 거의 탐지한다, 이렇게 보시면, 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사용법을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어, 이름은 버그헌터 비에이치 공사 프로입니다. 비에이치 공사 프로 보안정보통신에서 이번에 저희, 어, 새롭게 출시하는 그런 장비입니다. 이 오른쪽 화면에 이제 왼쪽을 보면 전원 버튼이고요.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이 있습니다. 요건 이제 음지, 음량을 조절하는 거, 사운드 음량을 조절하기도 하고, 또 이제 기능 맞출 때 이제 올림 내림 버튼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전면에 보면 파형을 이제 하는 부분하고 씨오알이라고, 씨오알이라고 그래서 요거는 이제 popping이라고 해서 popping sound라고 해서 좀 이따 설명해 드릴 거고요. 올림 내림 설정 버튼, 그리고 이제, 어, 파형을 새롭게 또 구성할 수 있는 선택하는 그런 부분이고요. 밑에는 이제 안테나를, 안테나를 선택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전원 한번 켜보겠습니다. 자, 전원 켜면 버그헌터라고 뜹니다. 그래서 모니터에 바로 파형이 이렇게 발생이 됩니다. 예, 이걸 한 번에 모든 장비 부분을, 어, 영상 찍기에 굉장히 길어질 것 같아서 몇 단계로 나누어서 오늘도 촬영을 할 겁니다. 오늘은 기본 사용법하고 기본적으로 몇 가지 탐지하는 방법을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현재 주파수 파형이 이제 보이고 있습니다. 스펙트럼 분석기 안에 지금 보이고 있죠. 요거는 이제 올림 내림 버튼에서 감도를 올리면 이렇게, 어, 전파 세기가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잡을 수가 없기 때문에 낮춰야 되지만 그 올림 내림 버튼에 의해서 이렇게 조정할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이 그래프가 너무 높으면 주변의 장치를 찾아낼 수 없겠죠. 전파가 너무 높기 때문에 이렇게 높으면, 그죠? 어, 감각을 느낄 수가 없겠죠. 그래서 사용자가 어느 정도, 자, 이 정도 약간의 레벨이 뜰 정도나 더 낮게 놓으셔도 됩니다. 탐지하셔. 이 정도만 떠도 충분히 탐지가 가능합니다. 이걸 설정을 하시고요. 이 상태에서 이제, 어, 탐지를 할 건데요. 탐지하기 전에 우측에 보면 안테나 일, 에이엔티 일, 에이엔티 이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화면상에는 잘 안 보이는데 모니터상에 에이엔티 일, 에이엔티 이 있습니다. 안테나 일, 안테나 이라는 얘기입니다. 어, 안테나 이가 좀 작고요. 안테나 일이 큽니다. 예, 대역세가 넓으니까 좀 크고요. 이건 이제 정밀 탐지할 때 쓰는 저주파 대역이니까 좀 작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안테나 이에 되어 있습니다. 안테나 이로 탐지할 수 있는 것들은 예, 대부분이 안테나 이에서 많이 탐지가 됩니다. 그런데 이 주파수 대역을 알면 모르는데, 예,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은, 어, 두 가지를 동시에 켜놓고, 어, 탐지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현재는 안테나 이에 되어 있는데요. 이 밑에 이 안테나 표시 있어요. 파형 표시. 이 버튼을 누르면 안테나 일과 안테나 이가 들어옵니다. 동시 불이 다, 불이 같이 들어와 있어요. 그죠? 한 번 더 누르면 안테나 이가 꺼지고 안테나 일만 켜졌습니다. 이제 일, 안테나 일 주파수 때만 잡을 수 있는 거고요. 두 개 누르면 다시 안테나 이만 들어오고 안테나는 꺼집니다. 다시 누르면 두 개 같이 듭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전문가가 아니면 두 개를 동시에 켜놓고서 탐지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음, 자, 기본적으로 탐지할 수 있는 장비를 한번 간단하게 탐지를 해보겠습니다. 아, 요 장비는 이제 도청 장비, wireless 도청기라고 하는 건데요. 이제 약 한, 음, 직선 한 오십 미터에서 육십 미터 정도 설치하면 이게 송출, 음성을 송출해서 도청을 할 수 있는 장비입니다. 아, 요 장비도 이제 많이 쓰는 일반의 도청, 에, 장비이기도 하, 한데요. 대개 보면 이제 사무실에서 옆 사무실에 도-, 말을 엿듣기 위해서 사용을 많이 합니다. 이 자체가 저는 불법입니다. 불법인데 탐지기의 이제 성능을 보여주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제가, 예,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한번 성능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도청기를, 이게 수-, 도청 발신기입니다. 그럼 상대는 수신기로 이제 여기 나오는 소-, 음성을, 어, 들을 수가 있습니다. 발신기만 제가 한번 켜보겠습니다. 발신기 키면, 자, 불이 들어오죠. 예, 예. 그래서 발신기의 신호가 떨어지면 이렇게 노란색의, 에, 파장이 발생이 됩니다. 그렇죠? 지금 발신 신호가 계속 나오고, 스펙트럼 분석의 좋은 점은 뭐냐면 주변의 불법 장비를 이 스펙트럼에서, 어, 보여줍니다. 그래서 바로 찾아낼 수, 누구도 초보자도 다 찾을 수 있는 장비예요. 그래서 자, 빠집니다. 자, 파장이 없어지죠. 다시 불법 장비가 들어 옆으로 이제 갑니다. 그러면 다시 자, 파형이 노란 파형이 올라오죠. 아, 진하게 올라옵니다. 이 신호는 아날로그 도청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이런 장비를 아날로그 도청기라고 하는데, 아날로그 도청 장비의 파형은 이렇게 굵게 기-, 진하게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자, 나옵니다. 다시 빼면 없어집니다. 네, 그래서, 어, 요게 약 오십 메가헤르츠 정도의 주파수를 갖고 있는 도청기입니다. 그래서 이 정도 되고요. 오십에 칠십 정도를 많이 써요. 도청기를. 메가헤르츠 정도. 자, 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알에프 장비인데요. 이제 알에프 도청기 요것도 이제 많이 씁니다. 영상과 음성을 동시에 송출할 수 있는 그런 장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주, 어, 안 좋은 장비죠. 예. 어디 설치하면 일상, 일상생활, 일상생활을 전혀 밖에서 누가 훔쳐볼 수 있는 그런 아주 못된 장비입니다. 그런데 오늘 또 특별하게 탐지를 위해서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자, 전원 스위치를 한번 켜보겠습니다. 보세요. 굉장히 강력한 전파가 나옵니다. 요 장비가 사용하는 주파수대가 이 점 사 기가헤르츠입니다. 이 점 사 기가. 굉장히 높습니다. 주파수대가 높기 때문에 파형이 거의 뭐 완전히 덮어버립니다. 그렇죠? 한번 꺼보겠습니다. 끄면 이렇게 빠집니다. 자, 그런데 이 버그헌터 공사 프로의 좋은 점은 이 속도가 조정이 됩니다. 이 스케일이 있어서 지금 전파 속도를 올리면, 어, 최대 이 점 오까지 올라가고요. 낮추면 최대 이십이 세크까지 됩니다. 천천히 가죠? 천천히 움직입니다. 그렇죠? 너무 늦죠? 답답해서 못 잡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좀 빠르게 이 점 오 세크가 가장 빠릅니다. 일반 파형 중에서 가장 높습니다. 그래서 키게 되면 이렇게 바로 잡습니다. 이 전파가 세기가 높으면 좀 낮추고, 낮추고 탐지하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탐지하셔도 됩니다. 자, 스위치를 꺼보겠습니다. 끄면 사라지고 일반 파형만 뜨죠. 다시 켜볼게요. 자, 이렇게. 뭐, 못, 그러니까 이러다 보니까 스펙트럼 분석기로 못 잡는 장비는 없어요. 그러니까 누구나 쉽게 다 잡을 수가 있습니다. 어떤 불법 장비도 스펙트럼의 분석기에서 파형이 보여주기 때문에 바로 그 주위를 찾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휴대용 분석기로 이렇게 나온 것 중에 가장 좋은 장비입니다. 전 세계 중에서. 자, 이렇게 아날로그 장비, 아날로그 도청기를 이제, 예, 잡는 방법을 설명해 드릴 거고요. 뭐 어려운 게 없습니다. 너무 쉽지요. 예, 너무 쉽습니다. 예, 그런데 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일반적인 파형으로도 잡을 수 있지만 오실로스코프 파형이라고 해서, 어, 스코프 파형으로도 잡아낼 수가 있습니다. 예, 스코프 파형은 이제, 예, 설, 설정하는 법은 좀 이따 제가 한 번 더 다른 장비를 하고 나서 설명해 드릴게요. 그거는 이제 구성을 어떻게 메뉴를 설정하고 하는 기능은 다음 시간에, 예, 설정을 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제 탐지하는 방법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가 이제 요즘 많이 쓰는 장비가 이런 와이파이 장비들입니다. 이 와이파이, 이 와이파이 장비들인데 이것도 이제 원래는 이제 불법 장비입니다. 요, 이, 굉장히 렌즈 구멍이 작죠. 그리고 이 마이크도 달렸습니다. 그래서 이런 장비가 만약에 주변에 설치가 되게 되면, 음, 큰일 납니다. 결론적으로 좋지 않습니다.
외부에서 전 세계, 그러니까 우리나라뿐만 아닙니다. 이 장비가 만약에 집이나 어디 뭐 사무실에 설치됐다면 음성도 나갈 뿐더러 영상도 그대로 송출되기 때문에 자기의 그 일상생활이나 그렇지 않으면 사무실의 비밀이 다 외부로 유출될 수가 있어요. 근데 상대는 어떻게 보냐? 스마트폰으로 봅니다. 스마트폰에 어플을 깔아서 우리나라에서도 볼 수 있지만은 일본, 미국, 전 세계 어디서나 와이파이가 있는 지역에서는 여기에 나오는 영상을 수신할 수 있고 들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무서운 장비예요. 그렇죠? 그리고 보시면 알겠지만 굉장히 뭐 작습니다. 작고 요 렌즈 구멍만 보세요. 이 구멍만 있으면은 영상이 전 세계적으로 다 나갑니다. 와이파이 있는 지역에 다 볼 수 있어요. 굉장히 무서운 장비예요. 이게 지금 아주 많이 몰래카메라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네, 요거 꼼짝 못합니다. 스펙트럼 분석기 백 퍼센트 걸립니다. 이거는. 그래서 예, 잔속, 어, 작동 방법, 어, 이걸 좀 작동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전원을 꽂았고요. 이제 좀 있으면 이제 주파수가 다 올라오겠죠. 자, 이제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자, 소리가 딱딱딱딱 소리 나죠? 그러면서 아주 막대기, 얇은 막대기들이 예, 올라가고 있죠. 자, 띄워볼게요. 자, 멀어질게요. 지금. 자, 좀 멀리 놨습니다. 자, 안 잡히죠? 다시 접근합니다. 자, 나타나기 시작하죠. 소리가 딱딱딱 소리 나면서 주파수 막대기가 올라옵니다. 왜 그러냐면 요 스펙트럼 분석기의 이 전파가 와이파이 전파를 잡을 때 이렇게 됩니다. 와이파이와 블루투스를 사용하는 도청기, 블루투스 위치 추적기, 요 전파는 백 퍼센트 이렇게 걸립니다. 이렇게 해서 소리도, 탐지기 소리도 딱딱딱딱딱 소리 나죠. 네, 소리가 틀립니다. 멀어지면 멀어집니다. 네. 일반적으로, 일반적으로 이제 이 전파를 테스트하려면 집에서 사용하시는 와이파이를, 예, 탐지기를 대보면, 예, 금방 배웁니다. 그 장비하고 똑같은 전파입니다. 예, 몰래카메라도. 그래서 바로 여기 나타난 영상을 보시고, 어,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바로 확인이 가능해요. 금방 뜹니다. 그죠? 틀려지죠? 그래프가. 소리도 틀려지고. 그리고 요 장비 버그헌터 공사 프로의 좋은 점은 여기 이어폰 단자가 있어요. 그래서 이어폰을 제가 제공합니다. 이어폰을 듣고 있으면 이 모니터를 안 봐도 이 소리로도 잡, 탐지가 가능해요. 소리도 일정하지 않고 불법 장비에 걸리면 이렇게 틀리죠. 소리가 딱딱딱딱 나면서 금방 소리로도 탐지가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굉장히 쉽습니다. 자, 탐지하기가 쉽고요.
그 정말 이 와이파이 장비는 조심하셔야 돼요. 예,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자, 이제 한번 꺼, 와이파이를 꺼보겠습니다. 끄면 소리도 일정하고 안정됐습니다. 그죠? 스펙트럼이 안정됐죠? 예, 불법 장비가 없기 때문에. 자, 요렇게, 어, 하고요. 그러니까, 어, 요 장비로는 못 잡는 장비는 없다고 보시면 돼요. 아, 근데, 어, 요즘에는 또 뭐, 요런 리모컨을 이용하는 것도 많이 있습니다. 리모컨 보시면 요게 이제 차키 형태인데요. 예, 우리가 이제 흔히 그 알에프아이디 주파수라고 그래서 대역들이 있는데, 그 엘에프 대역하고 뭐 에이치에프 대역, 유에이치에프 대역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변조된 뭐 에이엠, 에프엠 그 변조 어, 주파수도 있고 합니다만은, 보통 이제 엘에이치 대역은 삼십에서 오십 킬로헤르츠 정도를 사용하는 주파수대인데요. 보통 백이십오 킬로헤르츠가 가장 대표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거예요. 약 오십 센티미터 정도에서 이제 근거리로 사용하던 것들인데, 대개 보면 이제 직장인들 들어가는 뭐 출입 카드 있지 않습니까? 뭐 출입 카드라든지, 어, 뭐 자동차 키라든지 뭐 이런 거, 이런 것들 대개, 대개가 백이십오 킬로헤르츠 대역을 많이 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에이치에프 대라고 그래, 대역이라고 그래서 백십삼 점 오육 메가헤르츠를 많이 쓰는데, 어, 요런 교통카드 같은 거 있죠? 아이씨카드, 요런 대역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전파 얘기를 하면 굉장히 길어지는데, 차량 같은 경우도 이제 요즘에는 그 스마트 키라는 게 나왔죠. 그래서 그 유에이치에프 사백삼십삼 메가헤르츠를 사용한 주파수대를 쓰고 있습니다. 자동차 키. 자동차 키 주파수 대역입니다. 사백삼십삼. 그러니까 스펙트럼 분석기는 못 잡는 전파가 없다고 그랬죠. 그래서 그걸 보여주려고 하는 거예요. 자, 스펙트럼을 이제 차키를 한번 눌러보면요. 보세요. 신호가 올라오죠. 빨갛게. 그죠? 주파수 레벨을 좀 올려보겠습니다. 그러면, 자, 올리면, 그렇죠? 자, 쭉 빨간색이 올라가죠. 띄워볼게요. 또 죽죠. 다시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자, 쭉 올라오죠. 예. 예, 이런 거를 보여준 거는, 예, 모든 전파를 수신하고 잡아낼 수 있다는 그 능력을 보여주려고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 어, 지금 와이파이 불법 장비를 잡는 장비를 시연해 드렸고, 또, 어, 저주파 오십에 칠십 메가헤르츠 사이에 에, 에, 도청기하고 이제 이 점 사 기가헤르츠를 사용한 알에프의 도청기, 이런 거 신호 잡는 법을 보여드렸어요. 그리고 차키 주파수 때, 유에이치에프 주파수 때 다 자 보여드렸고요. 자, 이번에는 뭐를 준비했냐면 위치 추적기를 준비를 했습니다. 위치 추적기. 요 장비를 이제, 에, 이 장비 추적기예요. 뭐 매, 브랜드는 보여드리지 않겠습니다. 아, 위치 추적기입니다. 요즘 그 시중에서 팔고 있는데 뭐 정확성은 좀 뭐, 뭐 모르겠습니다. 떨어진다고 하는 분도 있고 뭐 그렇게 하는데 많이 사용을 하고 있어요. 이 장비를 잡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예. 그래서 전문가들도 굉장히 아마 애먹을 거예요. 예, 예. 근데 요거 잡을 수 있습니다. 예, 잡힙니다.
지금 아까 이제 여기서 제가 일반 모드, 이게 일반 모드의 그, 어, 스펙트럼 분석기 신호입니다. 전파. 요걸 오실로스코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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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스펙트럼으로 바꿔보겠습니다. 이 디지털 변환 신호를 써서. 자, 요게 이제 스코프, 오실로스코프를 사용하는 예, 파형입니다. 예, 전파의 파형인데 많이 봤을 거예요. 티비에서 봤을 겁니다. 현재는 이제, 에, 안테나 일과 이를 같이 하기 때문에 노란색과 파란색이 같이 움직입니다. 그래서 에, 저주파를 잡는 거는 작은 안테나 이에서 잡습니다. 와이파이나 wireless, 어, 블루투스는 다 여기에서 잡히기 때문에, 어, 오늘 일 번 안테나 복잡하니까 끄, 끄겠습니다. 이걸 눌러서 안테나 그림을 누르면 노란색, 파란색 한 줄만 뜹니다. 그렇죠? 네. 현재는 이제 디비가 있는데 여기 육십사 디비까지 이제 돼 있어요. 스펙트럼 분석기 이제 분석하는 데시벨인데요. 요거 삼십이인데 삼십이는 너무 높습니다. 이렇게 안 잡히기 때문에 주파수를 내려서 약 팔 디비까지 낮출 겁니다. 예, 팔 디비까지 한번 낮춰보겠습니다. 팔 디비까지 낮춰놨고요. 예, 팔 디비 노출, 노출, 어, 조정하는 거는 이 파형, 어, 여기 시그널 신호 버튼 눌러서 올림 내림 버튼으로, 예, 맞추면 됩니다. 요거 이제 세부적인 디테일 사용법은 제가 두 다음 시간에 설명을 해드릴 겁니다. 자, 파형을 좀 낮췄습니다. 그 상태에서 요거 아까 이 스펙트럼도 요 속도 조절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누르면 보세요. 느리게 느리게 움직입니다. 천천히 움직이죠. 자, 빠르게 속도를 올립니다. 자, 그러면 이백 유에스까지 올라갑니다. 최고 빠르고, 그러면 파형이 있기가 쉽습니다. 자, 추적기를 한번 켜보겠습니다. 길게 눌러서 이제 켰습니다. 보세요. 파형 보세요. 파형이 뜨죠? 드드득 치고 있죠? 자, 도망갔습니다. 다시 붙겠습니다. 파형이 나타납니다. 그죠? 그래서 이 블루투스의 신호를 잡아서 파형을 보여줍니다. 근데 이 스펙트럼 이 오실로스코프의 이 파형을 보시면 전문가들도 이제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모시는 분을 설명해 줄게요. 이 파형 자체가 굉장히 넓지요. 보세요. 넓지요. 넓지요. 이, 이거 스마트폰 신호는 어떻게 나오냐? 스마트폰 신호는 일자로 이렇게 쭉 뜹니다. 파형이 스코프 명식이. 그 이유는 뭐냐면 주파수 대역이 낮은 장비가 스코프에 잡히면 이 파형 자체가 큽니다. 와이파이도 굉장히 크게 잡히고요. 이 블루투스도 이렇게 크게 잡힙니다. 그래서 스마트폰이나 대역, 어, 스마트폰 같은 경우는 더블유씨디엠에이 신호를 사용하고 있죠, 우리나라는. 그리고 유럽이나 중국이나 뭐 일본 지에스엠, 미국도 지에스엠 방식의 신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유일하게 더블유씨디엠에이를 사용하는 나라는 우리나라입니다. 우리나라 개발한 거니까. 근데 더블유씨디엠에이 신호라든지 이런 스마트폰 신호는 대개 천팔백에서 이천사백 메가헤르츠입니다. 그죠? 그 대역수가 높기 때문에 주파수 파형이 굉장히 일자로 높게 높게 움직여줍니다. 제 스마트폰을 지금 촬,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촬영하고 있기 때문에 대역을 지금 보, 보여드리기가 좀 어려운데, 스마트폰을 제가 가까이서 나중에 뭐, 어, 스마트폰을 갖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나중에 스마트폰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 파형이 옆으로 넓게 퍼진다. 예, 요건, 음, 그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또, 또 있습니다. 좀 멀리 좀 놓고, 어, 추적기가 또 하나 있습니다. 요 추적기가 있는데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 추적기예요. 추적기인데 이것도 좀 가려놓고 브랜드를. 자, 요거는 이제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예, 파형하고 이제 일반 모형으로 보는데, 요거는 제가 일반 서치 모드, 서치 모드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요거는 블루투스 저주파가 아니고 약 구백 대의 주파수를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약간 고주파입니다. 고주파. 우리가 사백 메가헤르츠 이하를 이제 저주파다, 사백 메가헤르츠 이상을 고주파라고 이렇게 일단 합니다. 그래서 사백에 이제 구백에 천이백 넘어가면 극, 극대역 뭐, 뭐 여러 가지 대역수가 높아지긴 하는데, 일단, 어, 이건 구백 대, 구백 대의 주파수 사용하기 때문에 한번 구백 대 주파수의 파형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켜보겠습니다. 자, 이런 신호가 나옵니다. 그렇죠? 그래서 주파수가 뜹니다. 원래 구백 대까지 읽어냅니다. 금방 쭉 지나가는 거 보셨죠? 제가 다시 한번, 에, 다시 한번 스위치를 이제 눌러서 다시 신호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구백이십이 육 점 구라고 주파수 뜨죠? 구백이십이 점 육구 메가헤르츠라고 뜹니다. 이 장비, 유추적기 장비의 주파수 대는 구백이십이 점에서 구백이십삼 점대 그 주파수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정확히 주파수도 보여주고요. 그 위에 뜹니다. 그래서 이런 추적기들도, 어, 백 퍼센트 스펙트럼이 나타나기 때문에 이 초보자도 그냥 켜놓고 바로 유추적기를, 예, 탐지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저는 한번 켜볼게요. 자, 자, 구백이십이 점 공구 메가헤르츠라고 뜹니다. 예, 메가헤르츠가 딱 뜹니다. 주파수대가 뜨고요. 금방 파형이 그렇게 나. 주, 유추적기 파형은 넓은 파형이 일 분마다 한 번씩 지나갑니다. 이 추적기는 일 분마다 신호를 송출합니다. 그래서 이 상태 쭉 있다가 일 분마다 그 막대 형태가 나타나면서 주파수도 뜰 수도 있고 안 뜰 수 있는데, 주파수는 왜 뜰 수 있냐 안 뜰 수 있냐, 추적기의 각도에 따라 틀립니다. 그러나 탐지되는 막대는 백 퍼센트 뜹니다. 그러니까 막대 여기 그래프만 보셔도 백 퍼센트 이 장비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 찾아낼 수가 있어요. 네, 다시 한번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눌렀습니다. 저는 자, 주파수 뜨고요. 구백이십이 점 육구 뜨면서 지나갑니다. 이 막대가 생깁니다. 그러니까 유추적기도 백 퍼센트 잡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추적기 탐지하는 것도 놔두고 추적기가 숨어 있다면 탐지기를 갖고 탐지하고자 하는 차, 자동차에 놔두고 그 장소에서 한 십 분 정도 기다리시면 돼요. 켜놓고 기다리면 십일 분마다 이 막대가 쭉 나타나고 쭉 지나갑니다. 또 일 분에 또 나타나 지나갑니다. 그럼 그곳에 위치 추적기가 있다는 거예요. 얘는 일 분마다 신호하기 때문에 그곳에 이 탐지기가 있어야 됩니다. 계속. 그리고 아까 말했듯이 요 블루투스를 망을 쓰는 요, 요 추적기는 신호를 계속 냅니다. 계속 나와요. 그래서 요거는 그냥 바로 걸립니다. 자, 소리 나죠? 현재 꺼졌습니다. 다시 한번 켜보겠습니다. 그래프가 올라가죠? 자, 그래프가 일자로 핍니다. 그죠? 여기 일자로 나타나죠? 자, 빼볼게요. 빼면 소리가 안 나고, 소리가 안 나고 좀 낮아졌습니다. 다시 나타나면 이렇게 소리가, 소리가 나면서 그래프가 올라갑니다. 요, 요, 요 탐지기는 계속 나와요, 신호가. 추적기는. 그렇기 때문에 탐지기가 쉽습니다. 근데, 그런데 전파가 아주 미세한 저주파이기 때문에 탐지기를 사용할 때 좀, 어, 천천히 이제 그곳에 놔두고 천천히 유심히 봐야 됩니다. 그러면 찾을 수 있습니다. 아, 지금 이제, 음, 첫 번째 시간에는 그 기능 설명을 해드려야 되는데, 에, 그러지 않고 첫 번째 시간에 그냥 저희가 이 장비 스펙트럼 분석기 버그헌터 비에이치 공사 프로로 탐지할 수 있는, 예, 장비들에 대해서 스펙트럼 분석을 제가 해드렸습니다. 어, 저는 한번 꺼보겠습니다. 어, 현재 우리나라에 유통되고 있는 모든 장비, 도청기, 몰래카메라, 위치추적기 모두 탐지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아주 고성능의 장비고요. 어, 버그헌터 공삼의 이제, 에, 를 업데이트해서 이렇게 크게 모니터도 크고 전파 광역대도 좀 넓게 해서, 어, 좀 더 정확하게 또 이번에 만들어냈습니다. 지금까지 보안정보통신이었고요. 어, 오늘 소개해드린 버그헌터 비에이치 공사 프로를, 어, 이번에 보안정보통신에서 런칭해서 이월, 아, 이월 한 중순부터 이제 판매를 시작합니다. 그래서, 어, 많은 분들이 이제 도청에도 시달리고 몰래카메라에 시달린 분들, 또 위치추적기 때문에 고생하신 분들, 사생활 유출됐던 분들, 또한, 어, 도청업을 탐지업을 전문으로 하시는 탐지업자분들도 이 버그헌터 스펙트럼 분석기를 하나 갖고 계시면 아주 쉽게 우리 주변에 있는 불법 장비를 찾아낼 수 있을 겁니다. 자, 지금까지 보안정보통신이었고요. 다음 시간에는 버그헌터의 기능을 하나하나 설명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보안정보통신이었습니다.